김건희 명품 수수 관련 대검 수사심의위원회 결론에 대한 서울의소리 긴급 입장문입니다. 수사검사와 김건희 변호사 측의 무혐의 설명만 들은 수심위 결정은 원천무효다. 김건희 명품 수수에 대해 검찰이 무혐의로 종결하려 하자 임기를 며칠 앞둔 이원석 검찰총장이 직권으로 수사심의를 소집할 때만 해도 국민들은 일말의 기대를 걸었다. 그러나 그 결과는 불기소 권고였다. 결국 이원석 검찰총장이 소집한 수사심의위원회마저 국민들의 기대를 저버린 것이다. 이는 명분 쌓기용으로 속말로 짜고 친 고스톱이 아닐 수 없다. 이에 서울의 소리는 수사심의위원회의 이러한 결정에 분노를 금치 못하며 수사심의위의 결정을 원천무효로 선언한 바이다. 그 이유는 다음과 같다. 첫째, 대검은 일반인 이백 명 중 십오 명을 임의로 선발했다 하지만 그 이백 명도 대검이 일방적으로 모집한 것이고 십오 명도 대검 기획관실에서 선발한 것이라 선발 자체가 투명하지 못했다. 선발된 십오 명도 어떤 방식으로 선발했는지 이름도 지역도 직업도 나이도 성별도 전혀 알 수 없는 깜깜이 선발이었다. 둘째, 수사심의를 하려면 고발인과 피고발인 양쪽 의견을 다 듣고 결정을 내려야 하는데 대검은 직접 나서 설명하겠다는 최재영 목사의 주장을 묵살하였고 이미 무혐의라 결정을 내린 검찰 측과 김건희 변호사 측 말만 듣고 불기소 권고를 하였다. 심지어 표결 결과도 발표하지 않았고 소수 의견이 있어도 공개하지 않았다. 셋째, 수사심의 자체를 철저하게 비공개로 진행해 언론이나 국민들은 무엇이 어떻게 논의되었는지조차 몰랐다. 이는 수사심의를 만든 취지를 무색하게 한 것으로 불신을 자초한 것이다. 넷째, 검찰은 최재영 목사가 선물한 디올백을 보여주지도 않았는데 이는 김건희가 그 디올백을 행정관에게 주었다는 것을 방증해준다. 그 디올백이 최재영 목사가 김건희에 준 것이 아니란 것만 밝혀졌어도 수사심의를 할 필요조차 없었다. 여기에 최재영 목사와 김건희의 대질신문조차 없는 이 조사를 우리는 전혀 믿을 수 없는 것이다. 다섯째, 대검이 일방적으로 선발한 수사심의위원회는 국민 대표성을 갖지 못하며 법률 전문가가 아닌 사람이 다수이기 때문에 무혐의를 내린 담당 검사와 김건희 측 변호사가 한 말만 듣고 편파적 판정을 내렸을 것이 자명하다. 여섯째, 검찰이 수사심의위원회가 권고한 대로 김건희를 불기소하고 무혐의로 종결을 할 경우 앞으로 고위공직자 부인이 어떤 뇌물이나 선물을 받아도 처벌할 수 없게 되었다. 이에 서울의 소리는 새로 임명될 심우정 검찰총장에게 다음과 같이 요구한다. 하나, 수사심의위원회의 권고와 상관없이 김건희를 재수사하라. 하나, 청탁금지법만 따지지 말고 뇌물죄, 알선수재 증거인멸, 변호사법 위반도 다시 수사하라. 하나, 최재영 목사가 김건희에게 준 디올백을 당장 공개하여 진위 여부를 가리게 하라. 하나, 검찰은 권력 실세에 복무하지 말고 국민에게 복무하라. 이상과 같은 요구가 지켜지지 않으면 김건희 조각특검 여론만 높아질 것이고 검찰의 위상이 땅바닥으로 떨어져 검찰 해체론이 비등해질 것이다. 심우정 검찰총장은 취임 즉시 김건희 재수사를 지휘하라. 이천이십사 년 구월 십일 서울의소리 대표 백은종, 최재영 목사. 감사합니다.